중국의 요소 수출 규제로 인해 울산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요소수가 없어 농사에 투입해야 할 대형 트랙터도 멈춰섰고 화물차 기사들은 차량 운행을 중단해야 할 위기입니다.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 울주군 웅촌면의 한 농지. 수확이 끝난 밭 한가운데에 대형 트랙터가 멈춰섰습니다. 다음 파종을 위해 밭의 표면을 고르게 하는 작업을 시작해야 하지만 엄두가 나지 않는 농민들. 칠십오 마력 이상의 대형 트랙터에는 오염물질 저감장치에 들어갈 요소수가 필요한데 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엔진이 일단은 정지를 하겠죠. 작업이 안 되는, 운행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농작업을 지금 하다가 중단을 해야 되는.
화물업계도 비상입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으로 요소수 가격이 두 배 이상 오른 데다 이마저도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재고가 아예 없어요?
공급이 안 돼요, 지금.
화물차 기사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주유소를 찾지만 헛걸음입니다.
반 정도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물건 납품하고 아산까지는 가는데 아산에서는 여기 다시는 못 올 것 같아요. 지금 좀 큰일 났습니다. 지금 막막합니다.
국내에서 운행되는 디젤 화물차 삼백삼십만 대 중 배출 저감 장치가 장착돼 요소수가 필요한 차량은 육십 퍼센트. 롯데 정밀화학 등 울산 기업을 포함한 국내 업체의 요소수 재고 물량은 이 개월 정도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지속될 경우 다음 달부터 화물차 운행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